안녕하세요. 여기 남천동 현장입니다. 가게가 되게 작죠? 한 16평 이래 되는데, 일단 지금 부동산인데 철거를 했어요. 엉망이죠. 여기도 한 80년대 건물이에요. 뭐 목이 좋다 보니 뭐 공실이 없네요. 자, 여기서 오늘은 그 설비를 저희들이 어제 지금 파헤치고 했는데, 일단 설비 이 영상을 찍고 저희들 설비 영상하고 같이 조합해가지고 나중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지금 중요한 거는 화장실이 없어요. 이 집에 <laughs> 화장실을 만들어 달라는데 그 건물 주인이 요 밑에 지나가는 게 있다 좀 가서 따라 이렇게 했는데, 지금 좀 한번 볼까요? 어제 제 친구랑 둘이서 열심히 파가지고 이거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교육 차단했는데 지금 이 100mm PVC가 여기 있잖아요. 처음이신 분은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기본적인 것부터 다 설명을 하고 그래야 돼. 똥배관, 그냥 말 편하게 합시다. 똥배관은 100mm고 마감 100에서 300이 나와가 싱이 돼야 된다는 거고, 여기가 소변기가 좀 도면상 졸로 나와져 있어요. 소변기는 50mm PVC, 50mm PVC에 100에서 마감해서 200, 그죠? 그리고 재원에 따라 뭐 좀 틀리면 1000이나 1100 정도의 물이 공급이 돼야 되고, 요거는 이제 변기 중앙 싱으로 해서 한 바닥에서 한 100 정도에서 마감을 볼 거예요. 네, 요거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마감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45도로 꺾여 있는데 요쪽 45도에서 모가지를 짚고 여기서 100mm YT를 써서 YT와 45도를 섞어서 일단 해보려는데 이게 높이가 걱정이네요. 근데 일단 아니면 이다지를 치가 올려야 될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물은 여기 있는데 뭐 이쪽에 저 가베를 치고 요쪽 감성식당에 맞게 조금 그렇게 고급 버전은 아닙니다. 그래도 뭐 잡부디자인 아닙니까? 네, 조금 모양새를 좀 내드리면서 퀄리티에 맞게 좀 나오게 만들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절대로 하수, 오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오수, 똥배관, 일반 우리가 쓰는 이제 손 씻고 하는 건 하수, 그죠? 세척하고 하는 거. 하수는 여기에요. 하수 여기로 같이 와야 되는데 여기가 세면기를 놓을 자리거든요. 밖에서 손님들이 씻고 그렇게 할 건데 여기로 가면 겹쳐질 것 같아요. 그럼 단이 올라질 것 같아서 이쪽 공간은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벽 안에 35mm PVC를 넣어가지고 이걸 돌릴 생각이에요. 돌려서 이 벽체 두께를 조금 키워서 이쪽에서 벽붙이로 이렇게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이거든요. 이 보시면 어제 이쪽에 메인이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열심히 파헤쳤거든요. 너무 오래된 건물이니까 이게 샌드위치가 돼 있어요. PVC가 어찌 이리 돼 있는가 신기하죠. 이거는 메꿈 처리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한 갈로를 요 하나 팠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래 보시면 돼요. 이게 서치 지나가서 이렇게 꽂히는 이 바닥면에 닿아야 이 바닥을 최대한 밀착을 시켜야 단이 많이 안 올라온다는 거죠. 그리고 뭐 일단은 뭐 제가 잘났다 이런 말은 아니고요. 거짓말 하나 못하고 제가 일단 설비하면서 물 흘림 뭐 안 흘리고 안 내리고 막히고 뭐 물이 잘 안 내려간다는 건 아무도 없었어요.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고 뭐 어떤 분은 45도로 쓰라, 무슨 45도로 다 꺾어야 된다 하는데 그분은 그분 방식대로 하시고, 여러분 주방은 지금 이렇게 잘 보십시오. 최대한 낮춰야 돼요 일단은. 예, 요렇게 해서 저는 여기는 고깃집인데 식기세척기하고 싱크대 한두 놓아입니다. 요를 쭉 가서 여기 트렌치를 하나 놓을 거고요. 요를 꺾어서 여기가 식기세척기짜리예요. 식기세척기에서 이렇게 가고, 온수기는 뭐 온수기대로 맞춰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여기서 바닥 높이 이런 거는 제가 뭐라고 하셨습니까? 제일 먼저 힌지, 저 문의 힌지, 저 이번에 여기 용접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지금 전주님은 뭐 돈을 좀 줄이 그대로 두자는데 또 보기가 싫어요. 지금 그림과 보이는 것 같이 이런 디자인으로 제가 공사했던 건데, 이걸 이제 그냥 합판으로 입히고 강서식당 느낌 좀 나게 전부 흰색 칠로 바꾸고, 문도 합판으로 좀 입히는 거, 이거 계산하는 방식에 대해서 나중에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제 설비 상태를 한번 볼까요? 자, 설비 상태. 자, 여러분 설비 상태가 여기가
여기 12mm 하나 되나? 동그랗게 60에.
지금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실장이면서 직접 할 수 있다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세심한 위치, 그 고객을 위해 가지고 좀 좋은 위치에 콘센트도 뽑아주고 설비 상태도 좋아지고 마감이 잘 나오는 거죠. 설비하시는 분들이 직접 오지 않고 자기가 감리를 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니나 해라 하면 할 수 없지만은, 자, 여기 이제 집수죠. 이게 억수 오래된 거 아닙니까? 80년대 초반. 그리고 엑셀에서 PB로 지금 변환을 했어요. 이불로 모가지 따버리는 게 나아요. 요건 어차피 온수인데 찝찝해서 해놓은 거고, 요렇게 해가지고 올라갔죠. 그럼 1차가 올라가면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수도 계량기를 통해 가야 되잖아요. 자, 수도 계량기 한번 어느 쪽으로 통해서 한번 볼까요?
아니, 켜나오면 안 돼, 진짜.
여기가 수도 계량기 아닙니까? 수도 계량기.
가까이 켜나오면 안 된다고.
이게 갈 데가 없어요. 가게가 너무 작아가지고 점검구를 하나 달아가지고 청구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해놓고 점검구에서 이렇게 이제 좀 전기도 모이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설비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까? 일단 수압을 긁기라서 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쪽 갈 데가 없어서 수도꼭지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옷이 안 보이는 보니까 여기만 안 잡았으니까 이거 끝이다.
이렇게 한번 앞에서 한번 보실래요? 이거는 뭐 어차피 타일 덮이거든요. 53mm 호수 갖고 제가 즐겨 쓰는 콘서트 딸 때 쓰는 53mm 호수 가지고 이래 따가지고 간섭 안 받게 이렇게 되면 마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 지금 덮였는데 여기가 싱크예요. 싱크고 식기세척기.
그래, 잘라볼까?
위에서 이렇게 다 나왔죠. 지금 아직 온수는 연결이 안 됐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 일로 와서 수도 계량기를 미터기 끊고 이제 각자 이렇게 가는 거죠. 수도를 쓰는 거죠. 이래가지고 욕실로 가고, 아니 화장실로 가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지금 도면하고 바뀌었어요. 원래 도면이 엉덩이 이렇게 앉아졌는데 이렇게 바꿨어요. 이렇게 바꿨고 지금 내경이 지금 한 변기가 양변기가 한 700 정도 되거든요. 700. 문은 보통 큐비클 문은 600이에요. 600. 600인데 조금 걸릴 것 같은 조금 때려가지고 한 570 문으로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여기는 소변기 마감은 보통 한 1100 정도 보시면 돼요. 1100 정도 해가지고 되고, 그러니까 전부 다 양 읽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온수는 아직 안 했는데 이쪽 뒤에 온수기가 달리죠. 온수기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이 세면대거든요. 세면대로 오고, 그리고 세면대 배수인데 왜 이렇게 이렇게 했냐, 여기가 하나 있었는데 요 지금 소변기하고 겹쳐요. 오수하고 하수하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35mm를 설치가 지금 완전히 됐는데요. 이거 한번 설명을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여기로 가고 있는 똥배관을 잘랐어요. 똥배관 자르는 것만 멀티커트로 이렇게 해가 다 잘랐고요. 잘랐는데 이제 소변기가 저쪽이에요. 소변기 저쪽이고 이렇게 이제 올 수밖에 없는 구조였죠. 그죠? 뭐 여기서 레드샤스가 이렇게 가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게 이제 편심이에요. 편심을 쓸 수밖에 없네요, 여기도. 여기 100 YT를 썼고 이렇게 해가 했을 때 이제 이쪽이 조금 떨어져 버리네요. 요렇게 꺾든 하든 이렇게 하든 300이 되든 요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한 300, 100mm에 300이 되고, 제가 설명드린 거 이거 일부러 잘라냈어요. 한 요 정도 한 2cm 정도 잘라냈어요. 여기도 여기 YT에 밑에 이게 자세히 보시면 100mm PVC 파이프가 들어간 거예요. 그죠? 들어가 여기서 동일하게 뭐 테프론을 바르든 지금 고무가 없으니까요. 테프론은 또 한번 보고 넘어가죠. 맞춰 먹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단위 형성이 돼야 돼요. 이렇게 잡아서 한쪽 손을 이렇게 잡고요. 넣는 게 더 낫겠죠. 자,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근데 지금 강제로 하는 게 맞춰야 돼요. 이쪽으로 일부러 이쪽 들어오는 통로 쪽으로 해서 그냥 300을 절로 좀 많이 보낼게요. 310 정도 맞춰놨거든요. 이제 50mm PVC, 그죠? 50mm PVC 200, 200으로 해서 요거 지금 900이에요. 총 452씩인데 한 요 정도래가 맞춰진 거고요. 그리고 지나가는 요거 밑에가 하수고 요건 오수죠. 하수가 요 밑에 지나가고 있었어요. 같은 라인이고요. 지금 YT를 써가지고 요를 꽂아서 저는 세면기는 35mm 많이 쓰거든요. 35mm를 해서 이렇게 주는데 육각 말 그대로 55 육각인데 지금 똥배관이 올라와서 똥배관은 여기서 단을 하나 만들 거고요. 나머지는 물이 다 열려가지고 흐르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고, 저쪽 한번 밀면집 중국집 다 했어요. 했는데 하자 한 번도 안 났거든요. 그러니까 뭐 참고 삼아 하시는데 내 경험으로 이렇게 하는 거니까 하다가 제가 클레임 걸리고 지금도 운영하는 식당 되게 많아요. 제가 식당 공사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자 있는 건 아니에요. 하자가 있으면 제가 설명을 다시 수정해 가지고 바로 올려드릴 건데 아직까지는 설비에 대해서 하자 한 번 없었어요. 물 안 내려간다. 물 당연히 막히면 안 내려가는 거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보시면 기존 바닥에 커팅을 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고 제일 낮게 설명을 했고, 제일 낮게 가야 하방 자재가 제일 낮아지고, 이런 건 레벨선이죠. 저는 레벨 870, 860, 855 이렇게 체크를 해놔요. 일할만 나지요. 그죠? 자, 여기서 45도를 조금 똑같이 늘 똑같은 거예요. 표시를 인식표를 달아놓고 했는데 45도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걸로 높이를 조절을 하는 거예요. 덕트도 똑같아요. 원리는. 모든 피팅류의 원리는 다 비슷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다 한번 더 할게요. 요 트렌치를 이렇게 놓고 우리 요 동생이 이렇게 또 이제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많이 놀기 때문에 히다지도 들어오면 히다지 힘도 무시는 못하지만 기본 베이스적으로 이 바탕이 기초가 돼야 이게 안 노는 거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여기서 유수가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지금 물량은 여기 900짜리 싱크대 한 개뿐이에요. 식기세척기하고. 그래서 저는 50mm PVC를 저렇게 해가지고 끝을 났습니다. 혹시나 해가 하자가 걸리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를 하시고요. 그렇게 해주시고, 지금 이게 점주님은 돈을 최대한 안 드리려고 해요. 합판 다 빼먹었어요. 합판 다 빼먹고 위에 물배관이 다 위로 가고요. 밑에 지하가 없어요. 방수 안 하시고. 그렇게 되는데 합판 안 치신대요. 돈 아깝다고. 그래서 저희들은 원피만 쳤어요. 그래서 우리 동생이 어제 이렇게 딱 실리콘을 그래도 좀 습한 기능 잡아내라고 이제 이렇게 해주는 거 우리의 최선책이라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근데 여기서 물 새면 아니야. 물 새는 건 없어요. 왜? 전부 천장 배관이거든요. 천장 배관 직수에서 물 새면 나이아가라 폭포 될 거고, 지금 여기에서는 밑에서 배수에서 이 배수 배관에서 물이 샌다는 건 흔적은 알 수는 있겠지만 그런 일은 없어요. 근데 생활하시다 보면 이런 데서 텅텅거려 가지고 요 크랙이 가가 요쪽 사이에서 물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마감하고 나면 우리 코너마다 실리콘을 다 치거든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는 고깃집 16평짜리입니다. 되게 작아요.
네, 뭐 설비는 이쯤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고 아 요렇게 했구나 알고 아시면 됩니다. 저도 전문가 아닙니다. 인테리어 실장이었어요. 하다 보니까 깝깝해가 제가 막 기다리고 막 하기 싫어서 막 우리가 직접 해보면 깔끔하게 되니까 다 매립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시작하게 되다 보니까 이까지 온 겁니다. 진짜요. 저도 실장입니다. 실장, 인테리어 실장. 예, 그래 아시고요. 예, 이상입니다. 밥 먹으러 가야 됩니다. 맞점.